공부 잘하는 방법. 메타인지 능력을 키워라. 강남대성 두각학원 입시연구소, 비전 이십일 학원 입시연구소, YSE EDU 대치진로진학연구소, 손현호 소장. 공부 잘하는 사람이 되고 싶다고 하면서 방법을 물어보시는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특별한 방법이 있을까 싶기도 하지만 그래도 한 가지 이야기를 해보라면 메타인지, 즉 자신의 상태를 판단하는 능력을 키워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흔히 학습적으로는 자신이 아는 것과 알지 못하는 것을 구별하는 능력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메타인지는 단순히 지식을 아는 것과 모르는 것에만 적용되는 것은 아니고 나의 학습 성향은 어떤지, 현재 학업 수준은 어느 정도인지 정확하게 아는 것도 메타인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메타인지 심리학의 대가인 리사 손 교수는 메타인지의 정의를 자기 자신을 보는 거울, 스스로를 믿는 능력, 나의 완벽하지 않은 모습을 인정하는 것으로 설명했습니다. 학생들을 보다 보면 대체로 지식 습득이 빠르고 두뇌회전이 빠른 학생과 속도는 빠르지 않지만 꼼꼼한 성격의 끈기가 강한 학생으로 나누어 볼 수 있는데 이 두 부류의 학습법은 달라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지식 습득이 빠르고 두뇌회전이 좋은 학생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속독을 많이 하는 편이기 때문에 정독을 한 번씩 시키면서 공부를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또 속도가 빠르지는 않지만 꾸준히 공부하는 습관을 가진 학생의 경우에는 복습의 시기를 놓쳐서 열심히 공부해놓고 자꾸 잊어버리는 문제가 생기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적당한 시기에 복습을 꼭 하도록 공부 계획을 잡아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지식이지만 실제로는 잘 모르고 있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단순히 설명을 듣고 이해하는 수준이 아니라 타인에게 설명할 수 있는 정도가 되어야 아는 지식이라고 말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자신의 공부의 정도를 한번 올릴 수 있는 만큼 올려보는 경험을 해보는 것이 그 과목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을 공부할 때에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수업을 듣고 어떤 책을 보면서 공부를 하느냐도 참 중요한 선택의 문제이지만 그보다는 본인의 학습 상태에 대한 전반적이고 정확한 점검을 통해서 현재 상태에 대해 솔직하고 정확하게 인식하고 이를 바탕으로 본인에게 맞는 학습 방법을 선택해서 공부해 나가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대체로 수업이나 책은 대부분 좋습니다. 다만 그것이 나에게 안 맞거나 공부 방법이 잘못된 경우가 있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는 말도 있고 저마다에게 잘 맞는 공부 방법은 수많은 시행착오를 통해 본인이 직접 찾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 가지 공부 방법을 제시해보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겠지만 그보다는 일정한 시간 동안 지속적으로 해보고 또 안 맞는다고 생각되면 다른 방법을 시도해보면서 자신의 공부 방법이 어느 정도 마련되었다고 생각한다면 꽤 오랫동안 인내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공부해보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시키지 않아도 알아서 학원에 도서관에 가서 공부하는 자기주도 학습 말고 본인의 수준에 맞고 본인에게 진짜 훈련이 될 만한 문제들을 찾아 그런 것들을 자신에게 스스로 과제를 부여하고 집중적으로 훈련하여 발전시켜 나가는 공부를 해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만 해준다면 누구나 끊임없이 발전해 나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 가지만 덧붙인다면 학원이든 학교든 수업이든 책이든 또 독서실이든 모든 것들은 나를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학생들 중 특히 착하기만 해서 학교에서 또 학원에서 부여해주는 과제만 충실히 하면서 본인은 공부를 참 열심히 하고 있는데 성적이 안 오른다고 이야기하는 학생들이 있습니다. 이런 학생들에게 가장 해주고 싶은 말은 본인이 공부를 잘하는 것이 목표 또는 목적인 것이고 이런 방법적인 것들은 그 목적 달성을 위한 수단에 불과한 것이니 나의 성적이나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게 하려면 어떤 것을 어떻게 이용하면서 공부해야 할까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보면서 계획을 다시 한번 점검해봐 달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